자, 기후 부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페이지 일 번 문제. 다음은 학생이 정리한 수업 노트의 일부이다. 기후 요인과 사례가 옳게 연결된 것을 고른 것은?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기후 요인과 사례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 걸 한번 골라볼게요. 첫 번째, 위도 때문에 나타나는 기후적인 특징. 강릉하고 포항하고 비교했을 때 강릉이 연평균 기온이 더 낮다. 자, 강릉하고 포항의 위치를 확인해야 되겠네요. 같은 페이지에. 자, 여기 지금 쌤이 비추고 있는 그림은 물론 기온에 관한 지도는 아니고 바람장미 지도이지만 여기서 강릉하고 포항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기 위해서 쌤이 지도를 잠깐 참고할게요. 보시면 여기 강릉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포항이 있어요. 둘 다 동해안이고 경도도 거의 비슷하고 둘 다 해안가고. 근데 둘의 차이가 있다면 그렇지, 위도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역 보기는 맞는 말이 됩니다. 위도 때문에 강릉이 더 시원한 거 맞고요. 두 번째, 해발고도 때문에 나타나는 특징. 인천과 강릉을 비교했을 때 인천이 최한월 평균 기온이 더 낮다. 어? 그런데 인천은 얘들아, 서울 앞에 여기가 인천이거든. 그리고 인천과 강릉은 인천과 강릉은 둘 다 해안이에요. 차이가 있다면 얘는 서해안, 얘는 동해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니은 보기에서 인천이 일월 달에 더 추운 이유를 어떤 기후 요인에서 찾아야 되냐면, 그렇지, 쌤 요거 그리는 거 보고 바로 눈치채셨죠? 차가운 북서풍이 불어올 때 태백산맥이 막아주니까 강릉은 상대적으로 더 따뜻하고 인천은 북서풍을 고스란히 그대로 맞아서 더 추운 거고, 그리고 옆에 있는 물덩어리도 서해보다 동해가 훨씬 더 수심이 깊고 물덩어리가 컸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 어느 바다가 더 비열이 크겠어? 그렇지, 동해가 더 비열이 크니까 일월 달에 냉각이 덜 되는 거죠. 게다가 난류가 여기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동해안에 있는 강릉이 인천보다 더 따뜻했어요. 그래서 니은 보기, 인천하고 강릉하고 비교했을 때 최한월 일월을 얘기하지 일월달 기온이 인천이 더 낮은 이유는 해발고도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두 지역은 해발고도가 같으니까요. 여기다가 제대로 적어 놓으려면 수륙분포라든지 해류라든지 해양이라든지 음, 뭐 그런 것들을 적어줘야 맞겠죠. 지형도 답이 될 수 있고요. 태백산맥 때문에 차이가 났으니까 어쨌건 니은은 아니고, 디귿, 수륙분포 때문에 울릉도와 홍천을 비교했을 때 울릉도가 계절별 강수량이 고르다. 가보자, 가보자.
자, 울릉도 여기 있어요. 울릉도. 어, 울릉도 글자가 여기 있고 여기 지금 울릉도가 있지. 그리고 홍천은 강릉과 비슷한 위도에 이 태백산맥 건너자마자 여기쯤, 여기쯤에 홍천이 있어. 그럼 홍천하고 울릉도하고 비교했을 때 홍천은 내륙에 감싸져 있고 모래로 감싸져 있고 울릉도는 바다 주변이죠. 수륙의 분포가 차이가 나는 거 맞네요. 그리고 울릉도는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일 년 내내 강수량이 고르게 나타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고, 지역. 인천과 목포를 비교했을 때 인천 연교차가 더 큰 것은 또 위치 확인해보자 얘들아. 인천 아까 여기였지. 목포는 여기였단 말이야. 그럼 둘 다 서해안이네. 둘 중에 뭐 어디가 지형이 어떻고 한 거 우리 특별히 따로 배우지 않았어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위도의 차이가 난다라는 거지. 그러면 리을 보기. 인천과 목표, 목포를 비교했을 때 연교차가 인천이 더 큰 이유는 지형 때문이 아니라 위도 때문이다 라고 해야지 맞는 거예요. 그럼 정답은 기역 디귿에서 이 번, 이 번이 맞는 말. 자, 문제 이 번으로 가볼게요. 가나와 같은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의 전통적인 가옥 구조를 보기에서 고른 것은, 지금 가 지역의 특성을 보면, 자, 쌤이 새로 나간 프린트에서 뭐라고 했냐면, 요 꺾은 선 그래프가 의미하는 거는 기온이고요. 기온은 이쪽에 요 축을 확인해 주셔야 되고, 그다음 밑에 막대 그래프로 그려진 거는 강수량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강수량 막대는 요 오른쪽에 그 축이 있습니다. 그 기온을 읽을 때는 왼쪽으로 가서 수치를 읽어줘야 되고, 강수량은 오른쪽으로 가서 수치를 읽어줘야 된다는 이야기지. 그럼 가지역이 어딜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와, 가지역은 일월달, 우리나라에서 제일 추운 달인 일월달 평균 기온을 봤더니 무려 영하 십오 도씨 정도가 되네요. 음. 그리고 여름철에도, 여름철에도, 어? 이십, 한 이 도, 이십삼 도 정도밖에 안 되네. 굉장히 서늘하네. 그리고 강수량을 봤을 때 이게 뭐 겨울철은 말할 것도 없고 칠, 팔, 구월마저도 강수량 한 달 정도는 좀 많지만 나머지 지역 거의 강수량이 없죠. 그러면 강수량이 극히 적으면서 일월달 기온이 이렇게 마이너스 십오 도씨까지 내려가는 동네는 관북지방입니다. 음, 관북지방, 중강진, 우리나라에서 제일 추웠던 중강진 일대라든지 관북지방, 개마고원 일대 그런 지역이 이런 식의 기후 그래프가 나타나죠. 그 다음에 나 지역 같은 경우는 보자마자 특징을 알 수 있어요. 일월 달에 기온을 봤더니 영상이야, 영상. 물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비열이 큰 공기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월 달이 별로 냉각되지 않는 동네라는 거지. 굉장히 해양의 기후를 많이 띠고 있는 지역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십이월, 일월, 이월 막대 그래프의 길이를 봤더니 장난 아니지. 거의 여름만큼은 아니지만, 여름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여름하고 비교해도 크게 뒤처지지 않을 만큼 강수량이 되네. 굉장히 다설지라는 이야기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연중 거의 비슷하게 달별로 강수량이 나오는 지역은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바로 울릉도죠. 자, 그럼 밑에 있는 보기에서 기역. 보니까 장독이 있고, 어, 우대기라고 하는 눈을 막아주는 시설이 있는 곳. 요거 우리나라 최다설지인 울릉도의 전통 가옥의 형태였죠. 새로 나간 프린트를 꼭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봤더니 쿠팡? 아, 고방, 고방 소리. 고방이라고 하는 창고가 있고, 그 다음에 집들이 이렇게 밭전자로 겹쳐져 있어. 바깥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방을 이런 식으로 늘려뜨려 놓으면은 이 차가운 공기가 방 안으로 막 들어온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겹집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정죽관이라고 하는 시설이 있는 곳은 바로 아주 추운 동네. 요리할 때 나오는 그 수증기마저도 난방에 모두 이용하려고 했던 너무나도 추운 동네, 바로 관북지방의 이 그립, 가옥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겨울이 플러스 오 도, 영상 오 도씨 정도가 되어서 온돌조차 필요 없는 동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남쪽에 있어서 너무너무 따뜻해서 가마솥과 방이 연결될 필요가 없는 동네. 부엌이 따로, 따로 떨어져 나와 있는 동네. 즉 온돌 시스템이 없는 동네이고요. 고팡이라고 하는 제주도 사투리로 이제 창고라는 공간이 있는 걸로 봐서 요거는 제주형이 되는 거죠. 물항이라는 건 이곳이 비는 많이 오는 지역인데 얘들아, 주상절리 때문에 그 지표수가 굉장히 부족했잖아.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옛날부터 물, 먹을 물이라든지 이런 거 식수 얻기 위해서 큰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나무에 밧줄 같은 거 연결해서 떨어지는 빗물을 밧줄을 통해서 항아리에 받고는 했거든요. 그래서 물항 같은 이런 시설이 있는 걸로 봐서 이거는 제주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가는, 니은, 나는 기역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지도에 대한 분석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겨름, 겨름, <laughs> 겨름은 뭐야? 여름 강수량과 강수 비율, 그리고 겨울 강수량과 강수 비율 나와 있는 지도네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분석해 볼게요. 부산은 겨울보다 여름 강수량이 많다. 여름 강수량이니까 왼쪽, 왼쪽 거 보자. 부산 여기 있잖아, 얘들아. 부산 여기 있거든. 겨울보다 여름 강수량이 많다. 비교가 안 되지. 지금 여기 범례를 봐도 어, 겨울에는 제일 시커먼 지역도 백육십 밀리미터 어, 이상인데 여름에는 제일 시커먼 지역이 육백 밀리미터 이상이죠. 근데 부산 육백 밀리미터 이상이거든. 그러면 당연히 여름 강수량이 더 많은 거 맞고요. 이 번 개마고원. 이렇게 개마고원 쌤 표시해 볼게. 개마고원, 개마고원. 그리고 대동강 하류, 대동강 하류, 대동강 하류 쌤 표시했어. 이 두 지역은 소우지에 속한다. 맞죠? 개마고원은 사방이 모두 다 이 산으로 둘러싸인 곳이라서 낭림산맥, 마천령산맥, 함경산맥 요 사이에 요, 요렇게 지금 개마고원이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방에서 바람이 불어도 모조리 다 바람 그늘 사면에 해당이 되니까 건조한 공기만 넘어갔다는 거지. 그리고 바다로부터 떨어진 정도, 격해도도 크기 때문에 어, 공기 자체가 습한 공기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대동강 하류에 비가 안 오는 이유는 공기가 저스트 통과만 할 수밖에 없는 지형적 장애물이 없다는 게 이 지역에 비가 적게 오는 이유였지. 그래서 이 번은 맞는 말이고 삼 번 가볼게. 북동기류의 바람받이 사면에 겨울 강수량이 많다. 자, 북동기류 그려볼게요. 북동풍 오호츠크해 쪽에서 이렇게 불어오는 바람. 어, 태백산맥이 여기 있는데 대관령의 동쪽 지방, 령동 지방을 대표하는 강릉이나 속초 같은 곳이 겨울 강수량이 꽤 많은 것을 볼 수 있죠. 북동풍의 바람 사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북동기류의 바람받이 사면은 겨울 강수량이 많은 거 맞고요. 사 번 영동지방, 령동이나 령서, 이거 이제 어, 물론 우리나라식 발음에 따르면은 영동, 영서라고 해야 되는데 대관령의 동쪽 지역, 대관령의 서쪽 지역 요렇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럼 영동하고 영서하고 비교했을 때 영동이 여름 강수 집중률이 높나? 여름 강수 집중률이 높다는 거는 여름철에 엄청 쏠려서 내린다는 이야기거든. 근데 왼쪽 지도, 여름 지도를 보세요. 춘천이나 서울 같은 요런 영서 지방은 여름에 강수량이 굉장히 많지. 물론 강릉도 많네. 근데 겨울 강수량을 봤더니 서울이나 춘천 같은 동네는 강릉에 비해서 겨울에는 강수량이 별로 없잖아. 그러면 두 지역을 비교했을 때, 영동, 영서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여름철에 쏠려서 내리는 거야? 그치, 영서지방이 훨씬 더 비가 여름에 쏠려서 내리는 거죠. 강릉은 여름에도 많고 겨울에도 많고, 그다음에 영서는 여름에만 엄청 많은 거니까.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말이 되네요. 여름 강수 집중률이 영서가 더 높은 거기 때문에 낮다로 고쳐주셔야 맞습니다. 자, 오 번. 청천강 중류 지역은 여름 강수 집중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청천강 어디 있는지 볼까 얘들아? 청천강 중류가 여기야, 여기. 여기 보여? 어, 여기야. 저 이 청천강 중류 지역 여름 강수 집중률 육십 퍼센트 이상인지 확인해 보려고 했더니 오라 밑에 지도의 범례 마지막에 보면 여름 강수 비율이 요렇게 어, 등치선으로 같은 값을 가진 지점을 이은 선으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죠. 육십 퍼센트짜리 선이 요로, 요로, 요렇게 육십 퍼센트짜리 선이 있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선이 얘들아 보니까 오십오짜리야. 그럼 오십오, 육십, 그 안쪽에 선이 하나 더 있으니까 얘는 육십오 이상이 돼야 되네. 그럼 청천강 중류 지역은 여름 강수 집중률 육십 퍼센트 이상인 거 맞는 말인 거죠. 틀린 건 사 번밖에 없네요. 어머, 안 보였구나. 어, 근데 쌤 뭐 별로 필긴 안 했어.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이어서 이십팔 쪽에 있는 기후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요. 이십팔 쪽 일 번 문제입니다. 가나의 기후현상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을 지도의 A시에서 고른 것은, 일단 가에 나타난 기후현상 뭔지 한번 확인해보자. 늦봄에서 초여름, 한창 모내기를 해야 되는 시절에 태백산맥을 넘어오는 높새바람 때문에, 높새바람이 불 때 영동지방은 바람받이라서 비가 내리고 고온 건조해진 바람이 영서지방으로 불어 내려가서 영서지방에 가뭄 피해를 일으켰던 거 기억하시죠? 음, 요거 높새바람 이야기. 그럼 높새바람 자체는 북풍과 동풍, 높바람과 새바람의 그 합체, 합쳐진 말이기 때문에 북동풍이 불어와서 생기는 건데, 우리나라에 북동풍이 불어오는 경우는 바로 B 위치에 있는 기단이 힘이 세질 때죠. B 위치에 있는 기단의 이름이 뭐였어? 야, 너네 이거 초딩 때부터 했던 거다. 오호츠크라고 하는 바다에 만들어진 공기들의 집단, 오호츠크해 기단에서 불어온 바람이 바로 어, 냉량 습윤한 특성을 가진 오호츠크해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높새바람입니다. 그럼 가는 B랑 연결시켜 주셔야 되고요. 나, 봄철에 높아지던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지면서 꽃이 피는 걸 시샘해서 추위가 나타난대. 그러면 따뜻해져야 되는 시기에 갑자기 이 기단이 마지막으로 신경질을 팍 낼 때, 그때 지금 꽃샘추위가 나타난다는 거거든. 겨울이 가는 게 아쉬웠던 기단 바로 A. 이름이 뭐죠? 그렇지. 시베리아 기단이지. 시베리아 기단. 시베리아 기단의 특성은 굉장히 차갑고 대륙에서 발원한 기단이기 때문에 한랭하고 건조했었죠. 그래서 A에서 바람이 봄철에 이렇게 불어오면 꽃샘추위 현상이 벌어집니다. 정답은 B, A에서 삼 번이 되고요. C 기단은 이 문제와는 관련이 없지만 굉장히 우리나라의 무더운 어, 기후를 선사해주는 북태평양 기단이죠. 얘는 한여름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에이비 기단과 C 기단이 서로 나는 내려갈래, 너는 올라올 거냐 막 서로 싸우는 거. 그래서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만나가지고 여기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네가 올라가라 네가 내려가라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나라 주변에 머무는 게 바로 전선성 강수 장마였죠. 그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일단 일 번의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자, 문제 이 번. 다음과 같은 기압 분포가 자주 나타나는 계절의 생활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거 째려봐. 어, 쌤 여기 전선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우리가 공부했던 아래로 가려고 하는 차가운 공기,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따뜻한 공기가 멈춰 있는 정체되어 있는 전선인 장마 전선은 아닌 것 같아요. 모양이. 그리고 한반도에 있지도 않고요. 그렇다면 이 일기도에서 가장 특징 있는 건 어머머머머.
여기에 천사십 헥토파스칼이나 되는 엄청난 고기압이 있고요. 여기는 천조차도 되지 않은 구백팔십사 헥토파스칼에 굉장히 공기가 띄엄띄엄 있는 저기압이 있어. 우리 교실에서 옆 교실로 애들이 이동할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백 명이 있는 교실에서 두 명이 있는 교실로 보통은 이제 문을, 문을 닫고 가둬놨다가 갑자기 문을 탁 열었을 때 이 인원이 많은 곳에서 인원이 적은 쪽으로 애들이 막 이렇게 빠져나갈 거 아니야. 공기도 마찬가지야. 공기가 넘쳐서 완전 빵빵하게 모여있는 고기압에서 공기가 홀빈하게 텅텅 비어있는 저기압 쪽으로 공기가 이렇게 이동하거든요. 이게 바람이거든. 그러면 지금 왼쪽 그림을 봐봐. 서쪽에는 고기압이, 동쪽에는 저기압이, 기압의 배치가 서고 동저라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왔던, 북서풍이 불어왔던 계절 언제예요? 바로 겨울이 되는 거죠. 일 번 습기 제거를 겨울에 왜 하나? 요거는 장마철 이야기고요. 이 번 냉방용품과 청량음, 얼어 죽겠는데 무슨 냉방용품과 청량음료야? 요거는 한여름이고요. 삼 번 눈과 얼음 축제가 열리고 스키장에 인파가 몰린다. 오케이, 요게 바로 겨울 거네. 사 번 봄꽃이 피기 시작하며 전국적으로 꽃축제가 열린다. 시베리아 기단이 힘이 셀 때? 아니지. 이거는 봄 이야기라서 이 일기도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오 번 청명한 날씨. 청명한 날씨. 가을 하늘 공활한데 알죠? 어, 하늘에 구름이 한 점 없이 굉장히 쾌청하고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그래서 비가 잘 안 오기 때문에 농작물의 수확도 유리한 계절은 가을이었죠. 음, 그래서 일기도랑 관련이 있는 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그래프는 서울의 계절 길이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이러한 변화가 전국적으로 지속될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보자마자 알겠네. 여름은 늘어나고 겨울은 줄어들었어. 이거 무슨 문제예요? 지구온난화 문제죠. 보기 기역. 한류성 어족의 어획량이 감소한다? 그렇지. 차가운 물고기, 차가운 물에 사는 물고기들. 명태라든지, 음, 명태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꽁치라든지 이런 한류성 어족들 안 잡히는 거죠. 니은, 열대성 질병의 발병률이 증가한다. 그렇지. 우리나라가 점점 아열대화 되어가기 때문에 댕기열이나 말라리아 같은 열대성 풍토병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어, 발생할 수 있어요. 디귿, 고산식물 분포의 고도 한계가 낮아진다. 이건 뭔 말이냐면 어려운 말 나왔을 때 쫄지 말고 생각해 얘들아.
고산식물. 고산식물이 왜 고산식물이겠어? 얘는 추운 데를 좋아하는 거야. 높은 지역을 좋아한다고. 근데 옛날에는 한 오백 미터만 올라가도 날씨가 꽤 추워서 이 전체 요 오백 미터 이상에서는 고산식물이 살았었는데 요즘에는 팔백 미터 정도까지 올라가도 세상에 계속 따뜻한 거지. 그러면 고산식물의 분포 고도 한계라는 건 옛날에는 오백 미터 선이었는데 이제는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천 미터까지 이제 이게 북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고산식물 분포의 고도 한계는 점점 높아진다가 돼야 맞습니다. X. 리을. 난대성 작물, 따뜻한 곳에 자라는 작물의 재배 북한계선이 남하한다. 야, 이건 진짜 뉴스 좀 봐. 옛날에는 우리나라보다 저 밑에 있던 저기 적도 가까운 이런 아열대 지역에서만 바나나가 농사가 됐었는데 요즘에는 우리나라 남부 지역에서도 바나나가 가능하다, 재배가 가능하다는 거지. 그러면 난대성 작물의 재배가 가능한 북쪽 limit, 한계선이 옛날에는 요 밑에 있었다면 그게 이제는 이렇게 올라왔다는 이야기죠. 더 고위도 지역에서도 이제 충분히 따뜻한 데서 잘 자라는 작물들이 자랄 수 있다는 이야기. 그래서 남하가 아니라 북상이라고 해줘야지 맞는 말이 되는 거다. 정답은 일 번. 자, 마지막으로 사 번 문제. 지도는 어느 기상현상의 발생 횟수를 나타낸 것이다. 이 지도와 함께 제시되었을 신문기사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단위는 일수고요. 어, 제일 많은 곳이 오십 일 정도고 제일 적은 곳은 어, 태백산맥 일대 한 이십 정도? 뭐 그 정도 볼 수 있겠네. 좀 북쪽에는 이십 정도. 그렇다면 대구 주변에서 이렇게나 한 두 달여 정도 지속이 될 만큼 계속되는 기후현상 뭐가 있을까? 한파도 있을 수 있고 장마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일 번부터 대입해 볼게요. 매섭기만 한 봄철 꽃샘추위가 오십 일 내내? 말도 안 돼. 올해 한파가 작년보다 더 무서울 듯. 한파가 걱정이 되는데 왜 대구 주변이 제일 한파가 많겠어? 이거 아니야. 대프리카는 대프리카잖아. 어. 그래서 한파보다는 더운 거 위주로 이제 가야 되는 거지. 삼 번. 여름철 무더위 주의해야 될 질병들. 어? 대구는 우리나라에서 열대일 현상이, 열대일이라는 건 일 최고 기온이 삼십 도씨를 넘는 날을 우리가 열대일 내지는 여름이 극성을 부리는 일이다라고 해서 성하일이라고 하거든요. 이 열대일이 제일 많은 지역이 바로 이 대구 주변이야. 대프리카, 대프리카. 삼 번 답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사 번. 황사현상. 이게 황사라면 왜 대구가 수치가 이렇게 높겠어? 오히려 서쪽에는 얘네들이 훨씬 더 높아야지. 미세먼지도 이쪽이 더 심하잖아. 관련 없고요. 오 번. 이게 만약에 장마라면 남부지방이 훨씬 더 날수가 길어야 되죠. 그리고 장마가 막 두 달씩 막 이렇게 지속되진 않지. X. 정답은 삼 번.
그, 그동안 동영상 다 본 거, 거, 거 마, 맞, 맞죠? 봐야 돼. <laughs> 화이팅. 고생했어. 잘 치세요.